쉬면 좋긴 한데.
한데 정글 하고 싶으면 하세요. 괜찮아요.
네.
아, 지금 생각해서 할 말이 뭐냐면은
네. 롤 못해, 못하겠어요, 저는.
<laughs> 그, 그, 그 아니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래요.
네.
제 목소리가 너무 저음이시더라고요, 은근히. 그래가지고 뭐 저음이 쟤는 아닌데 가끔 제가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아, 음.
그래가지고 제 목소리는 굉장히 고음이죠? <laughs>
공? 잠시, <laughs> 잘 몰라가지고.
고음을 뭐라고 말합니까?
근데 뭐, 아자!
Fresh as a flower.
이제 도, 도살자, 도살자 못하게.
그냥 뭐, 뭐 그래서 게임 중 때 뭐 그렇게 아씨 저 새끼 뭐하니?
네.
아 씨발.
아, 아. 별로 안 좋네요.
Nicely done.
아,
그래서 뭐, 뭐 말을 거실 때 뭐 할 말 있으시면은 두 번 다 물어보세요.
네.
그럼 제가 제가 다 들어볼게요.
네.
엄마
아, 어, 이거. 아자!
와우! 딱 좋아. 와, 근데 힐했었어. 아 씨발. 아, 투일이야.
네? 왜, 왜요?
투일이었어. 이제 보니까. 아, 존나 갑자기 자신감 확, 확 떨어져.
아, 저기요? 아, 그렇네요.
뭐, 뭔가 이상한 거예요. 어? 루시우가 왜 두 명이서 했거든요? 근데 씨발 적팀이었어. <laughs> 존나.
아, 어, 폭탄마.
돌았나봐.
소냐, 소냐. 추적, 추적 덫으로 못 들어오게 해야지. 아, 씨, 아, 이거, 이건 날리면 안 됐나?
괜찮아.
Choose a talent.
뭐, 정크랫, 정크랫은 쿨, 쿨 그냥 <clears throat> 계속 돌리면 되니까.
저 개새끼 특성 안 찍고 있나? 지금 나, 지금 내 것이 이게?
음, 찍, 찍었는데, 이제.
찍었네.
아유, 좋아요.
Double kill.
지금 침묵덫이 상대, 상대가 너무 잘 맞아준 조합이라 너무 좋아요.
아, <laughs> 다 근접이니까.
네.
Fresh as a flower.
너무 신나네요.
<laughs> 신나면 다행이죠. 그러니까.
어, 저, 아, 아, 이거 틀면 안 돼.
뭐야, 이, 이 새끼 뭐야, 이거 빵꾸 없는데?
Choose a talent.
근데 블레이즈 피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좀 많이 걱정되네요.
고기가 저, 저거밖에 아직 안 처먹었네요.
육십. 네. 아,
도대체 얼마나 세게 치는 거예요? 여기까지 다 들려.
뭘, 뭘요?
<laughs> 키보드 소리.
아, 저요?
무슨 분노의 키보드인 줄 알았어.
그래요? 마, 마우스 소리일걸요?
아, 그래요? 아, 그게 이거 마우스예요?
키, 키보드, 키보드는 제가 기계식을 안 써가지고. 아,
잠깐만요.
오.
내가 사실 루시에 취미가 없어요. 취미가 없는데 해보는 거 재밌네.
네.
어우씨, 뭐해, 씨발.
아, 오.
Fresh as a flower.
병신이야?
아예 잡을 뻔했는데. 아쉽네요.
Fresh as a flower. Very good.
어, 루시 오랜만에 재밌는데?
The demonstration.
그 와중에 뭐, 뭐 먹고 있었네요, 포탑.
잠깐만요. 누가 처먹고 있었다고요?
포탑, 포탑 먹고 있었어요. 아마 도살자나, 도살자하고 누구지? 누굴까요?
Nicely done.
아이씨.
Mayhem.
아이 씨발.
아이고. 네.
아, 병신같이.
아이고.
Underestimated me.
오케이.
Nicely done.
수방 같네요.
Nicely done.
오, 잠시만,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좋네요. 궁 잘 들어갔다.
Very good. Double kill.
아, 진짜 정크랫 너무, 너무 잘, 잘 풀린 조합이라.
<laughs> 다행이네요. 그래도 기분 좋게 맞았으니까.
Yeah, let's move it, people.
Peace, boom.
음. 음. 진짜 지뢰 저 때문에 한, 오, 아, 예.
Double kill. Well, that could have been worse. Hero eliminated. Keep destroyed.
진짜 그냥 이거.
아이고.
I'm impressed. Incredible. Regrowth. Very good.
씨발, 이걸 이렇게.
아, 너무, 너무 신나. <laughs> 아이고.
Fresh as a flower. As a
씨발, 개깜짝고요? <laughs>
아, 씨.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겼다.
어, 끝났네요.
아, 나 루시, 이거 지, 루시오를 이거.
아, 불안했어요?
아, 저 루시오 재미가 없어가지고. 근데 재밌었네, 그냥 하면?
아,
흥미 없었거든요. 안 그래도 내가 고민해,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리무님 때문에. 아, 그, 트레이서 잘하시니까, 아, 내가 루시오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었거든요.
어, 왜요? 네.
루시오, 트레이서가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아, 아.
오버워치 좋은데?
그런가? 네.